걸어가면 될 것을 자동차 타고, 걸어 올라가면 될 것을 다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당뇨병 치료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3대 치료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무조건 약을 먹어라. 그리고 반드시 운동을 해라. 그리고 음식 좀 가려라. 약 먹으라 하는 것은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리고 운동도 많이 강조를 하고요. 그러나 음식에 대해서는 조금 모호합니다. 그리고 크게 강조도 하지 않고요. 이러니까 당뇨병은 안 낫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당뇨병 치료에 반드시 운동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 운동이 당뇨병 치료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왜냐하면 효과가 별로 없는 거에 매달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 효과가 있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당뇨병 치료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음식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 평생 써봐도 안 낫고요. 운동 열심히 해봐도 효과 있습니다만은 별 효과가 없습니다. 자, 왜 운동으로 당뇨병 못 고치는가 하는 얘기를 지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람 몸의 원리가요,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근육을 움직이지 않습니까? 근육을 움직이는 데는 포도당이 필요합니다. 포도당은 바로 혈당입니다. 동일한 성분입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피 속에 있는 포도당이 사용됩니다. 그러면 혈당이 내려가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자, 혈당이 줄면은 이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몸에 있는 혈당이 될 수 있는 다른 성분이 혈당으로 됩니다. 왜냐하면은 혈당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우선적으로 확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혈당을 만들 수 있는 벽의 일부 성분이 바로 혈당이 됩니다. 자, 근데 운동을 해도 혈당은 조금밖에 안 줄어듭니다. 사람 몸의 원리가 연비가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해도 줄어드는 혈당 양은 얼마 안 됩니다. 조금 줄어드는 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비계가 좀 줄어듭니다. 그러나 그 비계 양은 얼마 안 줄어든다 그 얘기입니다. 그럼 실제로 해보십시오. 운동해 보십시오. 체중 잘 안 줄어듭니다. 체중 줄이는 것은 비계가 만들어지는 그런 음식을 적게 먹는 수밖에 없습니다. 입을 조심해야 되지 운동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자, 운동은 오래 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운동을 하기 싫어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우리 인류의 문명을 보십시오. 전부 사람을 안 움직이게 하는 쪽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걸어가면 될 것을 자동차 타고, 걸어 올라가면 될 것을 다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이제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다 일을 하면 될 것을, 육체 노동을 하면 될 것을 로봇에다가 일을 다 맡겨버리고요. 자, 사람이 이런 운동을 하기 싫어하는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는데 병 고치기 위해서 운동하나 그러면 우선은 답답할 때 운동을 하겠죠. 그러나 평생 하기 굉장히 힘듭니다. 왜냐하면 혈당은 평생 내려야 되니까요. 평생 운동요. 그거 되겠습니까? 나이가 많아지면 또 힘들죠. 또 살아가다가 병이 생기면 또 운동을 못 하지 않습니까?
날씨가 또 안 좋아지면 또 운동을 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이래저래 운동으로 평생 혈당 관리는 대단히 힘듭니다. 자, 그러므로 당뇨병 고치기 위해서 운동에 매달리면 안 됩니다. 운동해보면 혈당 내려가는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쓰여지기 때문에. 그리고 운동을 하게 되면 잠을 잘 자게 됩니다. 여러분 다 경험해 보셨지 않습니까? 적당히 운동하고 난 후에는 굉장히 잠을 깊이 달게 잘 수가 있습니다. 잠을 푹 자면 혈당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스트레스는 혈당을 또 올리거든요. 그 운동은 이런저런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을 해야 됩니다, 반드시. 그러나 당뇨병 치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식습관 개선입니다. 그러면서 운동을 하시고요. 식습관 개선, 이것은 뒷전이고 관심을 덜 가지고 운동에만 더 매달리면 실패한다. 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꼭 들려드리고 싶습니다.